일체형 PC 추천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디클 이천이십오 올인원 PC 셀러론 인텔 십일 세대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깔끔한 디자인과 공간 효율성을 자랑하는 이 제품은 복잡한 케이블 없이 깔끔한 책상 위를 만들어줍니다. 뛰어난 성능의 인텔 십일 세대 셀러론 프로세서 덕분에 일상 업무와 온라인 학습, 가벼운 멀티미디어 작업도 원활하게 처리할 수 있어요. 또한 넓은 디스플레이와 선명한 화질로 생생한 화면 경험을 제공하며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공간 활용과 성능 모두를 고려한다면 디클 이천이십오 올인원 피씨는 더 이상 망설일 이유가 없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